엄청난 반전. 김용빈, 장민호를 제치고 트로트계 수입 1위 등극. 한국음악저작권협회 발표에 팬들 환호성. 2025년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충격적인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오랜 시간 트로트 저작권료의 벽으로 군림했던 장민호를 제치고 김용빈이 2025년 상반기 저작권 수익 1위에 등극하는 기염을 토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가 발표한 공식 자료에 따르면 김용빈은 5억 8천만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익을 기록하며 장민호 4억 2천만 원을 넘어섰다. 이 소식은 단순한 순위 변동을 넘어 K트로트 시장의 세대교체와 구조적 판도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새벽 2시의 기적, 네온사인을 뒤덮은 김용빈. 이 소식은 새벽 2시 서울 강남 한복판의 대형 전광판을 통해 처음 공개되었다. 김용빈, 역사를 쓰다라는 강렬한 문구와 함께 2025년 상반기 저작권 수익 1위라는 기록이 번쩍였고 30초 분량의 짧은 티저 영상이 반복 재생되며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출근길 시민들은 진짜 미쳤다는 감탄사를 쏟아냈고 SNS는 그의 기록을 축하하는 팬들의 메시지로 가득 찼다. 데이터 분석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기록이 주류 차트라는 바다에 트로트라는 배가 단독 선두로 떠올랐다는 의미라고 분석하며 그의 영향력이 특정 팬덤을 넘어 대중적 현상으로 확산되고 있음을 강조했다. 이 엄청난 수익은 디지털 스트리밍, 광고 BGM, 해외 시장 등 다양한 채널에서 발생하고 있어 더욱 놀라움을 자아낸다. 특히 그의 노래가 새벽 1시부터 3시, 그리고 오전 출근 시간대인 7시부터 9시까지 집중 재생되는 현상은 그가 취침 루틴과 모닝 루틴이라는 양대 시간대를 모두 장악했음을 뜻한다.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김용빈 파동. 김용빈의 성공에는 세 가지 핵심 키워드가 자리 잡고 있다. 첫 번째는 별표 별표 정서적 일관성 별표 별표이다. 그의 노래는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와 안정감을 선사하며 미세한 스크래치 같은 피로를 털어주는 역할을 한다. 두 번째는 별표 별표 세대 간 소통 가능성 별표 별표이다. 10대 손자가 60대 할머니에게, 50대 엄마가 20대 딸에게 그의 노래를 추천하는 진풍경은 트로트의 장벽을 허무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다. 세 번째는 겸손과 진심이 만든 브랜딩이다. 그는 성공을 자신의 힘이 아닌 팬덤 사랑빈의 공으로 돌리며 진심을 증명했고, 이는 기업과 방송국이 찾는 보증수표가 되었다. 해외 시장에서의 활약도 눈부시다.
2025년 상반기 진행된 12개 지역 투어 실황은 일본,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다양한 국가에 판매되었으며 특히 일본 오사카 공연 실황은 공개 48시간 만에 골드 인증 스트리밍 기록을 세우며 현지 팬들을 사로잡았다. 일본 후지 TV는 9월 황금 시간대에 김용빈 단독 90분 라이브 편성을 확정하며 한국 트로트 사상 최초라는 기록을 경신할 예정이다. 경쟁이 아닌 릴레이, 트로트의 미래를 그리다. 김용빈의 압도적인 1위 소식에 장민호 팬덤 일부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김용빈은 즉시 자신의 SNS에 트로트의 미래는 경쟁이 아니라 릴레이라며 장민호 선배님이 세운 공탑 위에 제가 한 장의 벽돌을 얹었을 뿐이라는 겸손한 글을 올렸다. 이에 장민호 역시 라디오 생방송에서 용빈이는 추월한 게 아니라 함께 달리는 동료라고 화답하며 라이브로 자신의 히트곡을 불러 두 사람의 훈훈한 우정은 공존 퍼포먼스라는 이름으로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장식했다. 김용빈의 음악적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는 80년대 시티팝 감성을 담은 프로젝트 앨범과 정통 발라드 중심의 음반을 병행 작업 중이며 트로트 기반 뮤지컬이 웨스트엔드 무대에 오르는 사상 첫 사례를 만들 것이라는 루머까지 돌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인 영광이 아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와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다. 그는 팬들과 함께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조용한 버스킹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가수라는 이름을 넘어 따뜻한 사람으로서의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가 도시 곳곳에 울려 퍼지듯 김용빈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김용빈의 상반기 저작권 수익 1위 달성은 단순히 숫자가 아닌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어떻게 깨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다. 오케트로트, 도어키스트러 플러스 트라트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킬 만큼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에 클래식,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접목하며 트로트의 지평을 넓혔다. 음악적 도전, 장르의 경계를 허물다. 김용빈은 정통 트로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음악에는 끊임없는 실험 정신이 엿보인다. 24인조 오케스트라와 함께한 콘서트 무대는 트로트의 웅장함과 서정성을 극대화하며 관객들에게 전율을 선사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흥을 돋우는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심포니와 같은 고전 음악과의 조화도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했다. 그의 음악은 마이너 7코드 진행 등 현대 음악 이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젊은 리스너들에게도 힙하게 다가간다. 이와 동시에 멜로디의 중심에는 늘 서정적인 감성을 유지해 기성세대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보편성을 확보했다.
김용빈은 이처럼 힙과 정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며 트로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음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미래를 향한 비전, 뮤지컬, 그리고 나눔. 김용빈의 비전은 음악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가 팬들과 함께 진행하는 비밀 버스킹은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새로운 음악을 실험하는 창구 역할을 한다. 이는 그가 노래는 크기보다 거리라고 믿는 그의 철학을 증명하는 행동이다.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그는 끊임없이 음악적 영감을 얻고 팬들의 반응을 통해 완성된 곡을 만들어낸다. 또한 영국 웨스트엔드 작가진과 협업해 그의 삶을 모티프로 한 뮤지컬을 제작한다는 루머는 그의 영향력이 이제 글로벌 문화 콘텐츠 시장까지 뻗어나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만약 이 루머가 현실화된다면 트로트 기반의 오리지널 뮤지컬이 세계적인 무대에 오르는 최초의 사례가 될 것이며 이는 K트로트의 세계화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 것이다. 더불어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활동은 김용빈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돈으로 아동병원을 후원하고 음악치료실을 설립하는 행보는 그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회에 온기를 불어넣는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한다. 김용빈과 그의 팬덤 사랑비는 음악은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 김용빈, K트로트의 새로운 챕터를 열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다. 그는 음악적 도전, 겸손한 태도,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그의 이름 앞에는 저작권 1위라는 빛나는 수식어가 붙었지만 그가 진정으로 남긴 것은 트로트의 미래는 경쟁이 아니라 릴레이라는 메시지, 그리고 그 메시지를 실천하는 모습이었다. 이제 김용빈은 K트로트의 다음 챕터를 써 내려갈 준비를 마쳤다. 그의 음악은 시티팝과 트로트를 넘나들고 그의 무대는 잠실에서 런던까지 확장될지도 모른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김용빈이라는 문구처럼 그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세대를 넘어, 장르를 넘어, 국경을 넘어 계속해서 울려 퍼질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적 행보는 끝없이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양한 시도를 거듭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80년대 시티팝 감성을 담은 프로젝트 앨범 별표 별표 다리털로 별표 별표와 정통 발라드 음반 별표 별표 꽃길 메모리얼 별표 별표에 대한 기대는 최고조에 달해 있다.
소속사 관계자는 두 앨범은 김용빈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라며 경쾌하고 트렌디한 시티팝과 깊은 감성을 담은 발라드를 통해 김용빈의 다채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두 앨범은 각각 내년 설과 추석을 겨냥해 발매될 예정이며 팬들은 벌써부터 어떤 곡이 타이틀곡이 될지 예측하며 뜨거운 논쟁을 벌이고 있다. 뮤지컬 트로트 런던 심포니 제작, 현실로. 영국 웨스트엔드 작가진과 함께 김용빈의 인생 모티프를 뮤지컬로 제작한다는 소문이 무성했던 별표 별표 트로트 런던 심포니 별표 별표가 드디어 현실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대형 제작사 쇼트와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협업 논의를 진행 중이라는 소문이 사실로 확인되면서 뮤지컬 팬덤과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성사된다면 트로트 기반의 오리지널 뮤지컬이 웨스트엔드 무대에 오르는 사상 첫 사례가 된다. 한 제작 관계자는 김용빈의 삶과 음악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와 같다. 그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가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연주와 만난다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김용빈 측은 여전히 신중한 입장이지만 팬들은 이미 런던 원정을 준비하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다. 노래는 크기보다 거리, 김용빈의 진심. 성공의 정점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는 김용빈은 여전히 노래는 크기보다 거리라는 자신의 신념을 잃지 않고 있다. 그는 매달 마지막 주 화요일 팬들과 가까이에서 소통하기 위해 비밀 버스킹을 진행한다. 전주 한옥마을, 부산 깡통시장 등 장소를 가리지 않고 찾아가 팬들에게 진심이 담긴 노래를 들려준다. 그의 버스킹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의 눈빛을 통해 자신의 노래를 점검하는 특별한 실험이다. 눈빛을 불안해하는 팬 한 명이 있으면 그 노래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거죠 라는 그의 말처럼 김용빈은 팬들의 마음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다. 그의 이러한 진심과 열정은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사람들의 삶과 마음을 연결하는 예술임을 증명하고 있다. 김용빈의 역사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팬들과 함께 세대와 세대를 잇는 리듬을 두드리며 그는 오늘도 노래하고 있다. 김용빈의 현재는 눈부신 성공으로 빛나고 있지만 그는 안주하지 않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끊임없는 실험 정신과 미래를 향한 비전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가 큰 이유는 단순히 인기에 영합하는 것이 아니라 장르 자체의 확장을 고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복고와 혁신의 공존. 현재 병행 작업 중인 두 장의 앨범은 김용빈이 추구하는 음악적 방향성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80년대 시티팝 감성을 담은 프로젝트 앨범은 젊은 세대에게 익숙한 복고 감성을 트로트와 결합하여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옛날 음악이라는 편견을 완전히 깨고 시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가진 장르임을 증명하는 시도가 될 것입니다. 반면 정통 발라드 중심의 음반은 그의 깊은 감성과 보컬 실력을 오롯이 보여주며 기존 팬덤의 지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이처럼 김용빈은 두 개의 트랙을 동시에 달리며 과거와 현재, 전통과 혁신을 모두 아우르는 자신만의 음악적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뮤지컬이라는 새로운 도전, K트로트의 세계화. 대형 제작사와 함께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진 트로트 뮤지컬 시나리오는 김용빈의 영향력이 음악 장르를 넘어 문화 콘텐츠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트 기반의 오리지널 뮤지컬이 웨스트엔드 무대에 오를 가능성은 K트로트의 세계화에 있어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이는 K-팝이 전 세계를 휩쓸었듯이 K트로트 또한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인생 모티프를 담은 뮤지컬은 팬들에게는 깊은 감동을, 대중에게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매력을 선사하며 K트로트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5. 김용빈의 노래 철학, 크기보다 거리, 혼자보다 함께. 김용빈은 성공이라는 거창한 단어를 싫어합니다. 대신 그는 노래는 크기보다 거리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의 비밀 버스킹은 이러한 철학을 실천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진심이 담긴 소통, 눈빛으로 완성하는 무대. 그는 최대 200명 규모의 작은 버스킹 무대에서 팬들과 눈을 맞추며 노래합니다. 눈빛을 불안해하는 팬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 노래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이라는 그의 말은 무대와 관객 사이의 물리적 거리가 아닌 마음의 거리가 가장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그는 팬들의 표정과 반응을 통해 자신의 음악을 끊임없이 다듬고 완성해 나갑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그들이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하고 있다는 특별한 소속감을 느끼게 합니다. 음악을 나누는 공동체, 스피커에서 함께. 트로트는 이어폰보다는 스피커에서, 혼자보다는 함께일 때 더 빛난다는 그의 마지막 소원은 그의 음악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지향점을 보여줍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개인의 감상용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공감하고 즐기는 공동체의 언어입니다. 이는 트로트가 가진 고유한 정서, 즉 함께 울고 웃는 정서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김용빈은 팬들과 함께 그리고 대중과 함께 음악을 통해 소통하고 교감하며 K트로트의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결론, 김용빈, 시대의 아이콘을 넘어선 트로트의 미래. 김용빈은 2025년 상반기 저작권 수익 1위를 달성하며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가치는 숫자와 기록을 넘어 그가 가진 노래 철학과 진정성에 있습니다.
그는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과감한 실험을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함께 만들어가는 음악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시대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또 어떤 놀라운 기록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원 차트 1위를 넘어 K트로트의 장르적 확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가 24인조 오케스트라와 함께 선보인 독해트로트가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면 이제 그의 다음 행보는 더욱 놀라운 영역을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뮤지컬입니다. 웨스트엔드 뮤지컬 시나리오, 트로트의 글로벌화. 대형 제작사 쇼트가 영국 웨스트엔드 작가진과 함께 김용빈의 인생을 모티프로 한 뮤지컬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은 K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뮤지컬의 하이라이트 넘버인 트로트, 런던 심포니와 만나다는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와의 협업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트로트가 K-팝처럼 글로벌 무대에서 통할 수 있는 장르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현실화된다면 트로트 기반의 오리지널 뮤지컬이 웨스트엔드 무대에 오르는 사상 첫 사례가 되어 한국 음악사에 큰 획을 긋게 될 것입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장르 자체의 위상을 격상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가지 앨범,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 내년 설과 추석을 겨냥해 작업 중인 두 장의 앨범 또한 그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줍니다. 80년대 시티팝 감성을 담은 다리털로다와 정통 발라드 중심의 꽃길 메모리얼은 김용빈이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설에는 흥겹고 신나는 곡으로, 추석에는 사랑과 그리움을 담은 곡으로 대중의 감성을 다독여주겠다는 그의 따뜻한 마음은 그가 단순히 히트곡을 만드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의 삶과 함께하는 음악인임을 보여줍니다. 5. 노래의 본질, 크기보다 거리에 담긴 김용빈의 철학. 김용빈은 성공의 정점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창한 말을 싫어하고 노래의 본질을 잃지 않으려는 진솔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노래는 크기보다 거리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비밀 버스킹, 팬들과의 소중한 교감. 매달 마지막 주 화요일, 팬카페의 한 줄 힌트만으로 진행되는 그의 비밀 버스킹은 이러한 그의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활동입니다. 최대 200명의 소수 인원만 참여할 수 있는 이 버스킹은 팬들과의 눈빛을 마주하며 진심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신곡을 테스트하고 팬들의 눈빛에서 노래의 완성도를 가늠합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팬들의 감정에 귀를 기울이고 소통을 통해 음악을 완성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함께일 때 더 빛나는 트로트. 트로트는 이어폰보다는 스피커에서, 혼자보다는 함께일 때 더 빛난다는 그의 마지막 소원은 트로트가 가진 본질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트로트는 혼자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부르고 즐기며 감정을 나누는 음악이라는 것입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노래를 통해 세대와 세대를 잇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공동체의 리듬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결론, 김용빈, 노래로 세상을 바꾸는 진짜 아티스트. 김용빈은 2025년 상반기 저작권 수익 1위를 기록하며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가치는 숫자로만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는 정서적 일관성, 세대 간 소통, 그리고 겸손과 진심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펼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뮤지컬과 다양한 앨범 작업을 통해 음악적 지평을 넓히고 비밀 버스킹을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이어가는 그의 행보는 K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빛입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법을 아는 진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목소리 위에 포개질 새로운 이야기들이 K트로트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 내려갈 것입니다.